로봇과 인공지능, 생명과학이 주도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지금 세계는 지능정보 사회로 빠르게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복잡하고 많은 규제로 인해 이런 변화의 흐름에 뒤처지고 있는데요. 지역의 경제 상황은 더욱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간 지역 경제를 이끌었던 지역의 전통 주력 산업이 위기에 빠져 있고 외환 위기를 거치며 국가 전체의 경제 성장률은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수도권과의 격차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론까지 거론되는 현재, 이러한 지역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제도가 탄생합니다. 지역의 혁신 성장, 국가 균형 발전의 꿈을 이룰 한국형 규제 샌드박스, 규제자유특구가 도입됩니다. 규제자유특구란 지역의 일정한 면적, 공간을 특구로 지정하여 규제 특례와 재정 지원을 통해 지역 혁신 성장 사업과 전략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특별구역입니다. 지역 혁신 성장 사업이란 타 지역보다 우수한 지역 인프라, 인적 물적 자원 및 신기술, 신서비스 등을 활용하여 지역 혁신 성장을 견인할 수 있는 사업을 말합니다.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 크게 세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각종 규제로 신기술 검증이나 사업화가 가로막히는 일이 없도록 획기적인 규제 완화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우선 기존 법령의 이백일 개 규제가 유예, 면제되는 메뉴판식 특례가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 규제 신속 확인, 실증을 통한 특례, 임시허가로 구성된 규제 혁신 삼 종 세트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규제 신속 확인은 규제 여부가 불명확한 경우 시도지사에게 허가 등 규제 여부를 문의하면 삼십 일 이내에 신속하게 확인 가능하며, 만일 삼십 일 이내에 관계부처의 회신이 없을 경우 규제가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 기업은 자유롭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신제품이나 서비스의 시험 검증을 허용하는 실증을 위한 특례. 이를 통해 근거가 되는 법령이 없거나 기존 법령에 부합하지 않아 사업화가 어려웠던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의 실증 테스트가 가능해집니다. 임시허가 제도는 법령이 없어도 혁신성과 안전성이 확보될 경우 일정한 조건 하에 조기 시장 출시가 허가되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규제 혁신 삼 종 세트는 실제로 어떻게 적용될까요? 자율주행 스마트 농업기계를 예로 든다면 농지 외에 일반 도로 주행이 가능한지, 주행이 가능할 경우 보험가입 의무나 관련 규제는 무엇이 있는지 중기부에 문의하면 규제 신속 확인으로 삼십 일 이내에 확인해줍니다. 현재 선박 관련 법령은 무인선 운항이 대부분 법에 저촉되는데 선박 관련 기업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문의하면 실증을 위한 특례를 적용합니다.
규제자유특구 내 일정 해역을 정해서 테스트 베드 구축 및 안정성 검증이 가능합니다. 한편 스마트 화재 예방 시스템은 근거가 되는 법령이 없어 시장 진출에 한계가 있었는데요. 규제자유특구 내에서는 시장 출시를 한시적으로 허용하는 임시허가를 통해 신기술 산업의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하지만 규제자유특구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획기적인 규제 완화 조치가 시행되는 만큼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도 규정하였는데요. 실증 특례나 임시허가를 통해 발생하는 인적, 물적 피해에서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기업들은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책임보험 가입이 어려운 경우 시도지사와 협의해서 별도의 피해 배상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제자유특구에 참여한 기업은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각종 재원 지원 및 세금, 부담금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증센터와 클러스터 구축 등 인프라는 물론 신기술 및 신사업 관련 알앤디와 산학연 협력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 재정 지원이 됩니다. 또한 법인세, 소득세 등 세금과 개발부담금, 농지보전 부담금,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대체초지 조성비 등 각종 부담금을 감면해줍니다. 새로운 사업 진출의 기회를 갖게 될 규제자유특구는 비수도권 열네 개 시도지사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규제자유특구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자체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각 지자체가 지역의 신기술 및 신사업의 수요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이를 바탕으로 규제자유특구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렇게 수립된 특구 계획을 중기부에 신청하면 관계부처와 균형발전위원회의 의견을 검토해서 규제자유특구위원회에서 지정하는데요. 신청 후 최소 구십 일, 최대 백팔십 일 이내에 결정됩니다. 기업은 총 두 가지 방법으로 규제자유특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규제자유특구 지정을 준비 중인 지자체를 방문하여 특구 참여자에 포함되도록 요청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신사업 신기술을 바탕으로 규제자유특구 계획을 수립하여 시도지사에게 제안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시도지사는 이를 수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수립된 규제자유특구 계획을 정부가 승인하면 규제특례와 재정지원을 통해 지역의 혁신성장이 가능해집니다. 침체된 지역경제 기반을 마련하고 국가경제 발전의 초석이 될 규제자유특구. 현재 열네 개 시도에선 지역의 혁신산업을 이끌어 나갈 기업들을 찾고 있습니다. 지역의 혁신성장과 국가균형 발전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 규제자유특구.